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창세기 십일 장, 마태복음 십 장, 에스라 십 장, 사도행전 십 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사명입니다. 우리가 사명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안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안주함으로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은 바벨탑 건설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여기서 잃어버린 사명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성읍을 건축하고 탑을 하늘 높이까지 쌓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 건설을 중단시키시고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사실 성읍을 건설하고 탑을 쌓는 것, 그것 자체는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는 성읍을 건설하고 탑을 쌓는 목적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인간들이 우리 이름을 내고 곧 자신들의 영광에 목적을 두었습니다. 또 땅, 땅을 정복하고 땅에 충만해야 하는 사명을 가진 인간들이 흩어짐을 면하자, 그 사명을 망각하고 흩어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비옥한 이 땅에서 성읍을 짓고 거주하며 안주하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흩으신 것입니다. 자, 인간의 욕심과 안주가 사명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바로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에 힘을 다해야 하는데, 우리 안에 깃들어 있는 우리를 높이고자 하는 그 욕심과 교만, 그리고 편안하고 안주하고자 하는 나태함이 그 사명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을 항상 가슴에 새기고 뜨거운 열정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힘을 다하기를 소원합니다. 조금의 안주하고자 하는 마음도 용납하지 말고 우리가 사명에 매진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따라서 또한 사명의 삶을 위해 주의 은사와 도움의 손길, 이것 기억해야 합니다. 곧 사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감당할 은사도 주시고 또 도움의 사람도 붙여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것 기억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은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신 것과 파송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주목할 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복음 전파를 위해 파송하시면서 은사와 능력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자, 결국 이 말씀은요, 사명을 맡기시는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따라서 사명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사명의 길을 힘을 다하여 달려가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은사도 주시고 능력도 주실 뿐만 아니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움의 손길도 붙여주시는데, 따라서 혼자 감당해야 한다, 그렇게 할 수 없다, 두려워하지 않도록, 두려워할 필요 없도록 도움의 손길을 붙여주시는데, 그 도움의 손길을 기억하며 힘을 다하여 사명 감당해야 합니다. 그 도움의 손길을 붙여주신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곧 에스라 십 장은요, 백성들이 이방 혼인을 정리하기로 한 말씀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다시 이방의 풍습을 따르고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는 등 범죄를 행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에스라는요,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많은 백성들이 그 죄를 깨닫고 통곡하며 에스라 앞에 모였고, 또 에스라의 지도를 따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자, 특별히 주목, <coughs> 주목할 말씀이 에스라를 도우며 그 뜻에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곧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라 십 장 사 절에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에스라에게 이 죄악을 끊어내는 일에 용기 내어 앞장서 달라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힘써 돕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불의를 끊어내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세우는 일에 힘을 다하겠다라는 겁니다. 결국 에스라는요, 스가냐를 비롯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이 죄를 끊는 일에 동참할 것을 맹세받은 후에 그들의 도움 속에서 백성들을 말씀으로 정화하며 이방 여인들을 끊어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택하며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사와 힘도 주실 뿐만 아니라 함께 동역하며 도울 사람도 붙여주십니다. 따라서 사명의 삶에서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나 혼자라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으로 주저앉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 주신 은사, 도움의 손길, 이건 믿고 또 바라보고 맡겨주신 사명에 용기 내어 힘을 다하여 도전해야 합니다. 마지막 사명의 삶을 위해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 우리가 옳다고 여기는 생각, 이건 모두 내려놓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 이것 따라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은요, 백부장 고넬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방인이지만 경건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와 기도에 힘쓰던 고넬료와 그 가정에 주님께서 베드로를 보내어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어 믿음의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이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요, 사명의 삶에서 내 작고 고정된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고 한정짓지 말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더 큰 뜻과 생각에 내 고정된 생각을 바꾸고 순종하여 사명에 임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곧 베드로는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부정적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베드로뿐만 아니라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이 가진 생각이었습니다. 그들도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에 대한 편견과 그릇된 사고에서, 율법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주님은요, 한 환상을 통하여 그 생각이 잘못됐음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 사도행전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보면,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베드로는요, 기도하는 중에 보여주신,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환상을 통해 경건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방인 고넬료와 그 가정을 찾아 복음을 전하게 됐고요. 그 가정에 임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며 이방인들에 대한 그릇된 생각과 제한된 구원의 범위를 깨트리게 됐습니다. 구원의 복음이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고 그들 모두가 구원의 백성이 되는 것이 주님의 큰 뜻임을 깨달아 알게 됐습니다. 따라서 세례를 베풀어 고넬료와 그 가족 모두를 교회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방인과 그 구원에 대한 작은 생각을 깨뜨리고 더 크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내 작은 생각을 깨뜨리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가치와 생각이 전부이고 최선인 양, 그것이 옳은 것인 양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더 크신 하나님의 생각이 있음을 깨닫고 또 바라보며 그 큰 생각에 끊임없이 나의 생각을 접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렇게 따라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명의 삶에서 안주와 욕심으로 사명을 잃어버리지 말고요. 또 사명의 삶에 주께서 주시는 은사와 능력 이것 기억하고 또 도움의 손길 이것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고 무엇보다 우리의 작은 생각 내려놓고 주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함으로 사명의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안주함과 욕심을 버리고 주님의 사명에 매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은사와 능력도 주시고 또 돕는 동역자도 주, 보내주심을 기억하고 두려움 없이 사명에 힘쓰게 하여 주시며 자꾸 고정된 생각으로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뜻을 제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더 큰 뜻에 순종하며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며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주님 앞에 더 순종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해 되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중고등부 수련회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손길 더하시고 우리 아이들, 학생들 모두에게 순교의 신앙 담고 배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 교회 주신 사명, 이 마을을 섬기고 빛으로서 소금으로서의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